전기요금이 연이어 인상되면서 가계경제 전반에 실질적인 부담이 가중되고 있다. 전문가들은 전기요금이 단순한 공공요금이 아니라 생활 전반을 흔드는 구조적 변수라며 전기요금 상승이 소비, 물가, 건강, 금융 등 다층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현상을 주목하고 있다. 이 요금과 가계 경제의 관계를 보여주는 첫째, 전기요금 인상은 가구의 필수 지출 항목을 즉각적으로 증가시켜 가처분 소득을 축소한다. 전기는 절감하기 어려운 필수재이기 때문에 요금이 오르는 순간 외식, 문화생활, 쇼핑 등 선택 지출 항목이 줄어들며 소비 여력이 크게 약화된다. 둘째, 전기요금 상승은 소상공인과 제조업체의 생산비 증가로 이어지며 이 인상분은 제품 가격이나 서비스 요금에 반영된다. 결국 소비자는 가정용 전기요금뿐 아니라 다양한 생활물가의 인상 압력까지 동시에 떠안게 된다. 셋째, 냉난방기기 사용을 줄이게 되는 부작용도 나타난다. 전기요금 부담이 커질수록 에어컨, 전기난로, 온열기기 사용을 최소화하려는 경향이 강해지고 이는 생활 환경과 건강에까지 영향을 미친다. 특히 여름, 겨울철 에너지 취약계층의 위험이 크다고 전문가들은 지적한다. 넷째, 전기요금 인상은 가계의 금융 리스크를 확대하는 요인으로도 작용한다. 월 지출이 증가하면서 대출 상환 여력이 약화되고 신용카드의 의존도가 높은 가계에서는 연체 위험이 높아질 수 있다. 고금리 상황과 겹칠 경우 복합적 부담이 발생한다. 다섯째, 전기요금 부담은 소비자의 에너지 사용 방식 자체를 변화시키고 있다. 고효율 가전으로의 교체, 심야전기 활용, 대기전력 차단 등 생활 패턴이 절약 중심으로 재편되면서 가계의 소비 행태 전반에도 변화가 나타난다. 이는 장기적으로 긍정적인 효과를 줄 수 있으나 초기 투자비와 생활 불편이라는 부담이 뒤따른다. 여섯째, 전기요금 인상은 소비자 물가지수의 상승 압력을 가하며 전체 물가를 끌어올리는 악순환을 만든다. 산업, 유통, 서비스 전반의 비용 구조에 전기요금이 반영되기 때문에 전기요금 상승은 다양한 분야의 가격 인상 요인으로 작용한다. 전문가들은 전기요금은 단일 항목의 인상을 넘어 생활비 전반에 파급 효과를 미치는 구조적 변수라며 소비자들이 에너지 관리 전략과 가계 재정 점검을 적극적으로 병행할 필요가 있다고 조언하고 있다.